내가 지난 한글날 이 나무를 어, 벌목을 하려다가 아이고 며칠이라도 더 살려놓고 싶어 가지고 일단 그때 살려놨었는데, 지금 며칠이 지났는지, 그때 당시에는 한 삼 일에서 기름은 일주일이라 했는데 그래도 일주일보다는 좀 더 길게 온 것 같아서 그나마 마음의 위로는 되는데, 오늘 어쩔 수 없이 이 나무를 최종적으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남기는데 좀 마음이 편치 않네요. 아, 이게 이, 지금 이제 뭐 내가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오늘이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절대로 이거를 살려둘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. 하여튼 나무한테 미안한 생각이 들고, 또 이거 뭐, 뭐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장비로 나무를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보이는 저 장비의 가위가 이 나무를 잠시 후에 자를 거예요. 내가 차마 자르는 모습은 내가 동영상으로 찍을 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, 하여튼 이, 이 또 동영상을 보는 사람들한테 이, 이, 뭐, 이 마지막 이 소나무의 이 수명을 내가 이거 하여튼 오늘 어, 끝을 내려고 합니다. <laughs> 하여튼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하여튼 동영상은 하여튼 여기서, 여기서 종료를 하고 나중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, 이 자르는 모습까지도 찍을까? 그러면 잠시 내가 요 지금 한 손으로 자르기가 좀 어려우니까, 한 손으로 좀 하기가 어려우니까 일단 한번 요렇게 해가지고 나무를 어떻게 자르는지 한번 보여줄게요. 이래가지고 가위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. 그래서 자릅니다. 저 자르는, 자르는 거 잠시 후에 이제 넘어질 거야. 아, 이렇게 잘랐습니다. 이 윗둥지는. 그리고 가위가 벌어지잖아요. 이렇게 벌어지면 다시 밑둥지도 이렇게 해서, 이거는 뿌리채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리지 않도록 집어가지고 앞뒤로 해서, 해서 이렇게 당겨 올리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이런 모습이. 이로써 이 소나무는 오늘로써 하여튼 생명을 다했습니다. 자, 동영상 끝.